진노리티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엄마랑 일본에 갔어요.
오야오.
수영장에
귀여워.
이거는 무슨 그림이지?
엄마 봐봐.
엄마,
어, 조용하게. 조용하게 얘기해야 돼. 음. 괜찮은데? 이상한 절임이랑 <clears throat> 연어랑 계란이랑 이건 빵만 가져와.
망, 망,
그리고 커피. 조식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게요.
조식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아홉 시 정도 이상부터는 사람이 사람이 가득 찰 수 있길래.
응. 음식 안 치워준다고? 여기가 스마일 호텔 한 부분에 있는 그 오피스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데인 것 같은데. 뭔가? 아, 호빵면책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커피머신도 있고. 역시 편하네. 아, 눈알 친구. 아, 이게 그거구나, 개개로. 음. 오, 누구야?
응,
이야기 좀 들려줘. 뭐 하고 있어?
응,
어때? 눈알 친구 좋아?
뭐 봐?
밴드 돼요. 아빠가 팔이 아프대요.
팔이 아프대?
아니요.
밴드? 한 개면 돼요?
음, 한.
음, 멋지군. 갬성 어쩔 거야.
간이역 여기 후지미치오.
여기 그냥 여기야. 어, 아무것도 없어. 어, 그냥 이게 뚜벅뚜벅뚜벅 그냥 인가를 걸어가서 일로 가면 여기입니다. 너무 귀엽다.
아빠 안 보이잖아.
나경아, 여기가 기차역이야. 이 계단 올라가면 바로 기차역이야.
여기 기차역이야.
아기는 놀라고. 올라가면 바로 기차역이 이렇게 시작되는데.
사카이 사카이로 도라지는 사카이.
와, 진짜 아슬아슬 위험하다, 위험해.
내리고 싶어.
여기서 기차표 사야 되는.
너무 내리고 싶어요.
인사 한번 해줘라.
같아.
솜사탕 맛있어? 인사 한번 해줘라, 맛있으면. 하우 잉크도 해줘라. <laughs> 가식적인 잉크 하나로 아주 바쁘셔.
뒤를 딱 기대서 먹어, 나경.
이야, 후지산 비슷하게 생겼다잉.
그러니까.
다이센산입니다, 여러분.
엄마, 진짜 왜 이렇게 안 오지? 띵동 이렇게 왜 안 오지?
어, 삼십팔 분에요. 조금 기다려줘.
원숭이가 있어.
너 딸기.
아, 엄마! 여기 모동이가 엄마!
응?
나경아 조심해.
들어옵니다. 오고 있어요. 우왕. 뿌이! 어, 우리 숙소에서 걸어가면 되지 않아? 내려가나?
그러니까 역, 역으로
벽들 감성이 진짜 딱 그냥 여기도 그냥 딱 걸어 들어온 데네, 도로에서. 아, 오기를 기다리신 것 같은데.
지난번에 들었.
음. 드디어 게게게게게 요괴마을 도착입니다. 아, 조금 흐린 게 아쉽긴 하지만 음, 우산을 쓰고 다니진 않아서 다행이고.
저기
아, 오, 입구보다 좋아 좋아.
바로 그냥 나가면 되겠다.
어,
아, 패스 보여줘라.
귀엽다. 난 이 뭐, 만화를 모르지만 귀여워. 오케이. 원래 옛날에 나 이십 년, 이십, 이십 살 초에 왔을 때는 역마다 다니면서 이런 도장 찍고 이런 게 있었거든.
그 도장 찍기.
근데 그 사찰 다니면서 그렇게 쓰는 게 있는지는 몰랐어. 예쁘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거 보니까.
그러네.
음.
눈알.
눈알이.
나경아 저 눈알이 봐.
제이알역 나와가지고 이 요괴 그림을 보면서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긴 애 웃고 있네, 다들.
행복한 요괴마을 아니겠어?
그래.
아, 뭐 되게 그런 시골 동네가 유후인 이런 데 온 것 같은 기분이네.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아, 우와, 나무 좀 봐. 왜? 음, 귀여워.
지금 오는 길에 저거
엄마, 우리 캠핑 가요.
응?
우리 캠핑 가요. 얼른 캠핑 가요.
여기 가보자. 여기,
아, 자기 가려고 했던 데가? 또 거기도 도장 찍는 데가 있더라.
아, 어, 뭐 있나 보다. 뭐 책 같은 거 사가지고 찍겠지 뭐. 나 그냥 들어가 봐. 구경해봐.
엄마, 이거 한번 해볼까요?
바구니 안 살 거야, 엄마. 그만큼. 비누 그릇인가? 너무 귀엽다. 요지 꽂는 것도 있고. 우와, 이거 일로 와봐, 나경아. 이거 봐볼래? 이거 봐. 눈알이 대굴대굴.
아, 나도 해볼래.
이건 손에 안 닿아서 안 돼. 손 잡아.
코끼리 데리고 왔다. 엄마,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
조심해. <laughs> 잉크! 잉크, 잉크! 엄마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 응. 음, 이렇게 요렇게 향도 피우고 작게 꾸며진 공간에다 신사를 만들어놨구나. 소원지도 묶어놓고 뽑기도 하고. 어, 저 눈알이 술 들고 있는 거 너무 마음에 든다, 저거.
가볼까?
<laughs>
슬램덩크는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거지만 이것도 일본 내에서는 우리 뽀로로 로드 만들면 이럴 거 아니야.
그치. 한 육십 년대에 뭐 시끄럽겠다. 그래도 일본 사람들 워낙 조용조용 그 하니까 사람들 많이 외국 사람들 온다고 해도 그렇게 시끄럽진 않을 것 같아.
여기는 외국 사람들은 그냥 유명하다 그러니까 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마을 사람들을 상대로 파는 가게도 있을 것이고 저렇게 수산물 시장처럼, 그치?
그냥 안 배고프지?
응, 아직은 괜찮아. 조금 먹으라면 먹을 수 있어. 응.
뭔가를 먹을 때를 찾아봐야 되나 보다.
여기 친구 있다고? 키타로래, 키타로. 친구 봐봐.
아,
어구. 가보자, 절로.
거기 저기
눈알이 골프 치는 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 일본의 괴기스러움 안에 귀여운 게 있어. 그치? 미워할 수 없는 거.
저런 것들이 뭔가 그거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이 장인이 만드신 거. 응.
워낙 섬나라들이 보면 신에 대한 그런 게 많대잖아.
응. 그치, 신에 대한 미신이 많겠지. 아, 그게 가이드북이구나.
이 여관이다.
이야, 근데 지금 문 닫은, 열었나? 열었겠지?
어,
음. 겨울은 비수기 아니겠나? 어디든, 어디든 겨울은 비수기 아니겠어. 딱 그냥 시골의 그 전형적인 마을 같은 느낌. 아, 근데 이런 게 좋더라.
그 열심히 꾸며놓은.
그러니까 나름 마을을 형성해 놓은 거야. 미즈키 로드. 괴기스러운 상점이 여기네. 한 개. 히토츠.
나가.
잠깐만. 이렇게 하고 사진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봐.
맛있어?
눈알 먹는 아이. 먹어봐봐. 어때? 그럼 인컴 해줘야지. 줘. 얼굴 좀 들이밀어줘. 심의에 걸리려나?
애기들 옷인데 저렇게?
그냥 거의 기념품 상점이랑 소소하게 먹을 곳이랑 뭐 간식 먹고 좀 요런 느낌의 조용한 마을? 응, 기념하는 거리 같은 느낌의 시골이었습니다.
<laughs> 느낌이 시골.
<laughs> 그래서 좋다. 그러니까 사람이었구나? 지금까지만 알아.
멀리.
가려고. 세상에 제일 반갑네. Hi. 오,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좀 불안하지만 아기랑 또 맛있는 점심을. 아, 좋아요.
여기 뭐 이렇게 있어 있어.
일본은 다 중간은 갔나요, 뭐.
짠.
술 아니고 오차입니다. 생각보다 뭔가 상 같은 게 많은 것 같은데.
메뉴는 요게 이제 다인 것 같고 여기서 그림보 고르니까 또 준비를 해주신다는 거.
음.
아.
아,
오.
이건 엄마 거.
아, 나마비르 하나만 달라고 해줘.
아, 아. すいません。그 中のビール、生ビール一つ
이거 엄마 거야, 선물.
고마워.
お願いします。
맛있겠다. 그래도 뿔소라까지 있네.
음. 맛있겠다.
응, 됐어요. 또 나마를 한 잔 해. 나마를 드십시오. 혀가 또 마중 나가시네 우리 신랑.
음. 네, 벌써.
맛있어? 뿔소라 맛이 없을 순 없지.
그러니까.
요거 먹으려고 온 거 아니겠어 우리?
<laughs> 싱글싱글. 이건 타타키지.
응.
음. 뒤로 좀 해서 앉아줄래?
뿔소라까지.
꿀소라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음.
음. 없어서 못 먹어. 음. 이 집 나쁘지 않다. 만 한 칠천 원 정도, 그치?
음. 치워줄까? 꿀소라만 빼.
먹고 있거든? 안에 뭐 안, 안 들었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딱 두 개 들어있어.
그래? 자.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아까 기차부터 쭉 주무시던 분은 이제 유모차 옮겨서 또 이 차로 또 한숨 주무시고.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우리는 메가돈키 가서 난 다이소 한번 좀 가야 될 것 같아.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this so high.
우리 진짜 운빨이 장난 아니다. 아까 비가 막 내려치더니 해 떴어. 와, 심지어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en to this pleasure.
나이스다요. 주차장 왜 이렇게 커? 주차장 벌써. 응.
나, 나경이를 데리고 끌고 좀 구경하고 있자.
어. 참이슬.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이온몰에 갈 필요가 없네.
I'm thinking of you.
와, 돈키호테가 메가돈키 같은 경우 이렇게 사시미도 같이 파네?
I'm thinking of you, yeah.
오, 완전 괜찮네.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만 원. 와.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농산물 시장에 오, 마트 진짜 잘 돼 있음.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it's so high.
시장은 대부분 이제 식료품. 어, 종류가 어마어마하네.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ing to this pleasure.
안 돼. 어머, 이게 뭐야? 어머, 또 하나밖에 안 남았네 또. 이게 뭐래? 어머.
이치규, 이치고 규뉴 사케. 어사케.
우와, 우유석인가 봐. 우리 하나 사볼까?
옆에 커.
삼 층에 다이소는 꽤 커요. 뭐 딱히 수화물을 붙여가지고 갈 게 아니라서 당장 그냥 필요한 것만 샀고, 이렇게 게임장도 있고. 인형 너무 귀여워. 타라라라. 넓다 넓어. 뭔가 럭키박스가 많네. 음, 여기 장난감 많네. 오모짜라고 표현하자 우리. 혹시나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들을 수도 있어.
이거 엄청 높은데?
할 수 있어? 엄마 손잡고? 거긴 앉는 게 아니고 서서 건, 걷는 건데. 얏! 진짜 으악! 걸어가봐. 걸어갈 수 있어? 외나무 다리?
밑, 밑에 보면서 가야지.
잠 덜 깼어. <laughs> 메론빵 소녀 알지? 를 잊지 못해. 내가 문 열어줄게. 성게를 잊지 못해. 당연히 운이 아니겠습니까? 수능 공부할 때보다 더 진지하게. 아, 소다?
음료 바라고 돼 있네.
시작되었다.
자,
음, 성게 퀄리티 쩔.
내가 아까 시킨 거는
어이구, 초콜릿 안에 한 시간 동안 먹고 있네. 오늘도 칙칙폭폭 세트에다가 오늘
이건 방어, 이건 오징어, 이건 모르겠어.
음, 빵어. 음, 낙양낙양.
여기 게 내장에 있는 거지. 먹어볼까?
응.
먹고 가, 먹고 가. 이렇게 먹으니까 배가 금방 잡숴보세요. 재밌으십니까? 한번 웃어주십시오. <laughs> 이제는 크다나니까. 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순간 중에 하나, 내가 좋아하는 사시미를 사서 집에 와서 편안하게 아이와 노는 것. 짜잔! 와, 미미 축하해! 오늘 구매한 요 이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공구 받습니다.
나를 만든다.
공구 받습니다.
나를 만든다.
너 인사 한번 안 해줘?
안녕, 나는 일본에 왔다.
오케이. 나마 산토리 비루 가바이.
아빠, 아빠,
아, 맛있다.
산토리. 알겠어?
아유, 좋지. 우리도, 우리도 보면 돌아다니는 것보다
먹고 노는 거 좋아하지.
먹고 노는 걸 좋아하는 거야.
이거 나름 상, 생새우입니다.
오, 생새우였어?
음.
나는 익혀놓은 건 줄 알았네. 그래서 굳이 이걸 사야 되나?
음.
뭐 이런 그
음, 단새우야. 음.
너 왜 저기세요? 신발?
싶은
저 반응해.
레트로? 레트로 제품이야?
자, 데워야 되는 거야.
아니, 대화하는 거 아니야.
뭔데 나경아 그거?
일단 뭐, 무,
응? 무? 노란 색깔 다른 건 앞에 그림 좀 보여줘봐 여보. 어떤 건지 보라고. 아, 아니 애기.
이거 뭐야?
나경아!
나경아.
나경아! 엄마 냉장고에서 맥주 하나만.
안 나와. 나왔다.
맥주 한 개만 부탁해.
망했다.
우와. 아리가또. 아리가또.
알가또. 들어갔다!
애들 많이 컸다.
야, 야, 야!
혜인이가 제일 크네.
그러니까.
야! 빙글빙글.
이야, 말 잘한다.
빙글빙글. 빙글.
요건 또 한번 또 기록을 남길 수밖에 없지. 이게 유리병은 아니고 플라스틱 병이고, 어어.
아, 플라스틱이야.
어, strawberry milk liqueur라고 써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갔다 올게.
봤는데 어두컴컴한 우유.
나 다녀와.
언니 갈게.
다녀와.
갈게.
다녀와.
다녀와.
갈게. 나 떠나가 아니야.
나경이 머리끝 여기다 다 묶고 온 거야?
음,
맛있어?
딸기 우유야 그냥. 약간의 술향이 나는. 그렇다고 사케 향이 나는 것도 아니야.
끝맛에 술 맛이 조금 있네.
음. 엄마 봐야지.
아니었는데?
아니, 이거, 이거 딱 하고 머리 딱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엄마 봐봐.
내가 전화했는데 내가.